무인도에 간다면 가져갈 것은 핸드폰, 성경책.
성경책입니다.
자신의 이상형에 더 가까운 사람은 아이유, 성모 마리아.
아, 이거는 저는 말해할게요.
자신이 생각하는 아버지에 더 가까운 사람은 김태웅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아, 이건 정말 진짜 제 아버지죠.
자신의 더 가까운 형용사는 귀엽다, 섹시하다.
어, 귀엽다. 귀엽다 할게요.
자신이 생각하는 더 사람 같은 학생은 신동훈, 안홍섭.
아, 이게 이지면 좀 어려운데 그래도 신동훈.
자신이 좋아하는 약은 구약, 신약.
아, 약은 구약과 신약. 저는 알약할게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자신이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연예인은 정우성, 김수현.
정우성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35기 최고 노답은 박철주, 김수민.
이거는 무조건 박철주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35기에서 더 잘 가르치는 선생님은 박새별 선생님, 정현주 선생님.
아, 최고왕 최고가 붙었는데 그래도 저는 정현주 선생님.
둘 중 하나만을 가질 수 있다면 고계훈의 얼굴, 김재희의 키.
네? 아, 그래도 아, 이건 진짜 김재희의 키 할게요. 김재희의 키.
진학하고 싶은 대학에 더 가까운 곳은 가톨릭 대학, 지스트.
아, 그래도 지스트죠. 지스트.
태웅TV에 올리고 싶은 영상에 가까운 것은 애교 부리는 영상, 율동과 함께하는 천국은 마치 직캠 영상.
애교브레인 영상.
성경책 한 달 압수, 핸드폰 1년 압수.
아, 핸드폰 1년 없어.
그냥 살기 vs 1,000만원 받고 황명희 쌤과 1일 우결 찍기.
에이, 황명희쌤은 아무래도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살기.
하루 종일 이어폰에서 천국은 마치 태웅 커버만 흘러나오기 vs 정대원 쌤 잔소리 1시간 듣기.
하루 종일 들으면 좀 질리니까 정대원 쌤 1시간 잔소리 듣기.
교회에 들어가서 목탁 두드리기, 절에 들어가서 스님께 전도하기.
아, 당연히 절에 들어갔으니까 전도하기.
교회에서 관세음보살 외치기, 정대원 쌤 앞에서 따이완 넘버원 외치기.
<laughs> 아, 이건 좀 진짜 당황스러운데. 교회에서 관세음보살 외치기.
심규철 쌤 앞에서 심이라고 부르기. 이수진 쌤 앞에서 성대모사 하기.
와, 이것도, 아, 그래도 심우치산 앞에서 심하기.
37기 들어오는 여자 후배 아무나 전도하기. 교장실 앞구르기 하고 들어가서 룡아! 외치기.
와, 이걸 너무, 너무 어려운 거라네요. 이거는 그래도 생활 위해서 37기 여학생 전도하기.
네, 수고하셨습니다.